그래, 젠야타가 여기 있었는데 어디 사라졌는데 여기 숨을 수 있게 공간이 넓어졌네? 여기 있는 게 안 보이네.
킹사장치. 어, 윈스턴 죽었다.
오른쪽.
아이고, 나 죽었다.
어, 오른쪽 틀에 개미친놈 저거 어떡해. 오야!
아, 방금. 잠깐만, 한판 끝나고. 오씨, 뭐야. 궁 좆된다.
모임 업적 달성했는데?
열.
씨발, 이게 말이 되나.
열.
뭐야, 파라야?
파라, 상대 파라?
아, 안 보여.
나 떨어졌어?
아, 뭐야, 정크랫.
정크는 잘랐어.
아씨.
뒤에.
아, 저 라이프 이버 궁.
저거 라이, 라이프 위프.
저거 지속기.
아, 무적.
아, 라인 죽었다. 왼쪽 위에 애쉬.
<laughs> 종훈아. <laughs> 둘 다 왜 이렇게 한참 잡냐?
핑, 핑, 핑.
오케이, 봤어.
앞에, 앞에 바스티온 부조화 걸었어. 바스티온 딸피, 딸피.
개피, 바스 개피 나이스.
겐지 부조화, 겐지 부조화.
어, 겐지 겁나.
겐지가 안 죽어.
어, 겐지, 겐지 타겟팅 했어야 되는데.
메르시부터 봐야 되나? 메르시 부조화, 메르시 부조화.
네.
아이씨.
그래, 잡았다.
메이짤.
밀었다, 이거.
부조화 탱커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다. 메르시 필, 메르시 필. 화물에 메르시 필. 와, 이 새끼 후. 아이.
우리 뒤쪽 진 윈스턴한테 물렸음.
아, 이거 힐 밴 당했다.
윈스턴 보는 중?
나비.
성훈아 빼야 돼?
신경 안 써.
호호호호. 어디까지 가. <laughs>
겐지 필. 까비.
힐러를 힐러를 세 번 잡았어. 씨. <laughs> 뒤에 소리 나는데 잘못 들었나?
아, 뒤에 솔져, 뒤에 솔져.
그래, 잘
재앙이구나.
잘못 들은 게 아니고 그 flag였구나.